근데 내가 이놈의 여름 때 오프숄더 입고 싶은데 이 튀어나온 승모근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이신 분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없애자고 열심히 마사지 받고, 이 마사지 멈춰! 더 베라 진취적인 삶을 사는 아들 진사마 주혁 선생님입니다. 안녕. 우리 지금 딱 복장만 봐도 벌써 느껴지죠?
여름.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노출의 계절이죠.
그치, 노출의 계절. 오늘 주제는 그 노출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막 여름 다가오시면 오프숄더 많이 입으시잖아. 막상 입고 나면은 가을 겨울에 숨겨져 있던 무언가가 튀어나와.
아,
뭐? 승모근. 여기가 이제 이렇게 튀어나오셔가지고 이게 내가 여리여리한 오프숄더인 건지 아니면은 이제 거의 초록색 칠해놓으면 헐크인 건지 <laughs> 너무 스트레스야. 그래서 이거 없애겠다고 뭐 하셔 막.
마사지 하죠.
여기 뭉쳤으니까 풀려면 막 마사지 해야 된다고 막 이렇게 승모근 운동을 하면 안 된다고.
음, 더 뭉친다고.
왜? 뭉치면 더 뭉칠 테니까 더 커진다고. 이거 없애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해가지고. 주혁 선생님, 승모근이 이렇게 막 엄청나게 튀어나오면요, 마사지를 하는 게 맞나요? 풀어야 되나요?
맞다고만 말할 수는 없어요. 근데 보통 대부분은 X입니다.
이 승모근이 많이 사용해도 뭉치지만 사용하지 않아도 뭉쳐요.
안 와도 뭉쳐요.
이걸 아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 오늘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대부분이 안 사용해서 뭉쳐요.
안 사용해서 뭉쳤다는 거. 그리고 안 사용해서 뭉쳤을 때는 이렇게 늘어나는 형태를 만들기 때문에 더 커 보이고 더 튀어나온 것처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지.
그쵸.
승모근이 하는 역할이 뭔가요?
상부 승모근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 이제 아무래도 어깨를 들어 올리는 역할, 예. 이 역할이 제일 크고요.
그럼 이제 거의 얘기가 다 나온 것 같네요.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이 윗부분이 여러분들이 엄청 커 보이고 뭉쳐있는 가장 큰 이유는 들어줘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이거 하시나요?
아, 맞아.
오히려 반대로 뭘 많이 하시죠? 하부 승모근 많이 쓰는 다들. 왜?
잘했어요.
좌식생활, 컴퓨터 맨날 앉아있고 하다 보면은 이렇게 어깨 쭉 처지시죠? 가만히 있었을 때가 현재 지금 어깨 상태인데 여러분들의 어깨가 지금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어우, 승모 봐.
승모 튀어나오죠, 그러면?
아우, 멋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올리셔야 된다. 승모근을 정말 많이 써도 뭉치긴 해요.
그쵸.
운동을 많이 하면. 근데 오늘 저희 영상을 봐주실 여러분들은 대부분이 다 너무 안 쓰셔서 내려가 있는 상태인 거고, 그러면은 상부 승모가 너무 사용하지 않아서 늘어나가지고 뭉쳐있는 상태인데 거기다가 계속 마사지든 뭐든 풀고 있으면 일시적으로는 좋아지잖아요.
안 싸. 그쵸.
진짜 막
일시적으로는 통증이 완화가 되기는 하는데, 그 후가 <laughs> 이제 문제입니다.
맞아, 혈액순환 되고 이러다 보니까
후폭풍이 너무 심해져요.
그렇죠. 늘어나서 문제인 거를 계속 풀고 늘려놓으려고 하면 점점 더 늘어나게 되는 거죠.
네, 맞아요.
궁금하실 수 있잖아. 내가 너무 많이 써서 뭉친 건지 늘어나서 뭉친 건지 어떻게 알죠? 그럼 저는 요렇게 테스트 해보라 그래요.
상부 승모근의 역할은 어깨를 들어 올리는 거다.
그죠?
들어 올려 보세요. 보통 약해져서 늘어나 있어가지고 승모근이 튀어나오신 분들은요, 어깨 들어보라 그러면요, 이게 거의 안 올라가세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주혁 선생님 한번 어깨 한번 들어주시죠. 아, 운동인이란 거 한번 보여주시죠. 어디까지 올라가나. 그렇죠. 쭉 이렇게 진짜
귀 옆까지 딱 붙어줘요.
네, 저 약간 승모 충이거든요, 저 나름. 저 보면 진짜 여기까지 올라가요, 여러분들. 이거 보면 되게 신기해하세요. 어떤 운동 해야 되나요? 오늘 승모근 운동.
Shrug. 여기서 귀로 붙이는 요런 shrug를 보통 많이 하시죠. 예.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오늘 할 shrug는 이 어깨를 먼저 뒤로 뺀 상태로 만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귀 높이로 올려준다는 느낌. 어깨를 뒤로 모으고 여기를 꽉 조여준 상태에서 그대로 귀 높이로 올리는 느낌. 예. 어우, 예.
오.
다시 내렸다가 풀어주고, 다시 조여주고 위로 올려주고.
다시 풀어주고, 아, 다시 풀어주고.
그래서 이게 확실하게 이 승모근이라는 라인이 전부 다 최대 수축을 느낀 상태에서 최대로 신장성 수축도 느껴줘야 돼요. 신전되는 것도. 그래서 다시 눌러주고 풀어주고.
그래서 다 풀어주는 원래 동작까지 해줘야 되는구나.
그렇죠. 네, 그렇죠.
조이고, 들어주고.
마무리 동작까지. 네. 그래서 이게 잘 되는 사람은 처음에는 구분 동작으로 이렇게 전체적인 승모근을 다 사용해 주시다가 나중에는 그냥 사선 방향 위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그냥 한 방에 올라갈 수 있어요.
처음부터 그냥 한 방에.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 과정을 할 필요 없이 그냥.
네, 쭉, 그쵸.
첫 번째, 날개뼈를 뒤로 쪼아주면서 모아줍니다. 그 후 어깨를 최대한 귀까지 들어 올립니다. 다시 신장성 수축까지 다 해주기 위해서 내려오고 앞으로 날개뼈를 풀어주는 동작까지 반복해 줍니다. 동작이 잘 나오기 전까지는 끊어서 두 동작을 해주고, 동작이 원활히 잘 나오게 되면 그때는 한 번에 두 동작을 합쳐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주혁 선생님 추천하는 개수가 있나요?
일단은 이제 여기서 명심하셔야 될 거는 저희는 <laughs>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 무게 안 치셔도 돼요.
나도 그 얘기 지금 내가 직접 해보면서 느꼈거든?
<laughs>
뭐 안 드셔도 동작 우선 만드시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본인 스스로하고 내가 보기엔 충격 먹으실 걸 대부분. 어? 어? 이러면서. <laughs>
그게 이제 그거를 점차적으로 늘려주시는 게 좋은 건데, 일단 정지가 제일 중요해요. 정지 구간이 무조건 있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 수축을 한 상태에서 머무르고 있는 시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최대적으로 이제 수축을 쭉 거상을 시켜서 올라왔을 때 한 2초 정도 멈췄다가 다시 내려주고, 멈춰주고 정적 수축 넣어주고 다시 한번.
아, 그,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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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헬스장 나와서만 해야지 이런 거라기보다는 일상생활에서도 꾸준히 해줘서 동작 만들어주는 거?
그냥 일상생활에서 이런 거는 뭐, 예, 직장인 생활 스트레칭처럼 하시면 되는 거니까 도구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동작을 수행을 해주시면서 이제 쭉 올라갔다 내려오는 동작을 진행을 해주실 때 되도록이면은 이 움직임을 계속해서 인지해서, 그러니까 이 승모근이 움직이고 있는 거구나라는 걸 잘 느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수축은 수축대로 느껴주고 신전은 신전대로 느껴주고, 늘어났다 조여졌다 늘어났다 조여졌다 계속해서 인지가 되게끔.
자, 그럼 두 번째 운동은 어떤 걸로 들어가나요?
두 번째는 만세하는 상태에서 shrug.
아, 만세하는 상태 shrug?
오늘 shrug 추입니다. 오늘 shrug 추
약간 Y-raise 느낌 살짝 나는?
느낌이죠. 근데 이제 하부보다 상부를 많이 쓸 수 있는.
아, 오케이. 자, 여러분들 앉아서 보여드리는 건요, 회사에서 의자에 있으시면서도 꼭 하시라고, 헬스장에서 하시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그 상태에서 만세.
만세.
그렇죠? 손은 편안하게 딱 이렇게 펴주신 상태에서, 자, 그대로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승모근을 그대로 거상시켜주는
뒤로 쪼을 필요는 없나요?
없습니다. 네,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하강시켜주고 다시 올려주면서 느껴주셨다가 다시 눌러주면서 풀어주고, 이거를 반복 동작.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저 중부하고 하부가 같이 움직이는 걸 느껴줄 수가 있어요. 쭉 올라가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얘는 수축이 되는데 오히려 얘는 따라가면서 늘어나요.
네네.
그래서 아래로 눌러주시게 되시면 오히려 중부랑 하부는 수축이 되고 얘네가 늘어나요.
아, 일석이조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고 계시는 것들은 전부 다 승모근 자체를 전부 사용하는 운동이에요.
양팔을 V자로 들어 올립니다. 그 후 그대로 귀까지 들어 올립니다. 내려주고 반복해줍니다. 와, 지금 해봤는데 이것도 무게 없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것도 없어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주혁 선생님이랑 상부승모근 운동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제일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 상부승모근 미워하지 마세요. 걔도 여러분들의 새끼입니다. 네, 아픈 손가락인데 여러분들이 너무 방치해서 지금 문제가 생긴 거기 때문에 계속 방치해두면은 점점 더 문제가 커질 겁니다. 이렇게요. 여러분들 상부승모근 일상생활에서 뭘 쓰셨는데 강화가 됐어요? 맞잖아. 막상 생각해보면 크네?
안 쓰죠?
나 맨날 앉아서 이러고만 있는데 내가 언제 이걸 들었지? 벌 자주 받는 애들이 승모근이 그래서 없는 거야. 야, 손 들고 나. 근데 회사 사람들이나 사무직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거 들릴 있어요?
없죠.
없잖아. 결국은 계속 사용해 주셔서 강화를 적당치만큼 해줘야 이쁜 어깨 라인, 그리고 항상 운동을 많이 쓰기만 해서 뭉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네. 네.
안 쓰셔도 뭉칩니다, 생각보다.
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핵심이에요.
오늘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모든 사람들이 운동하는 그날까지 진취적인 삶을 사는 아들 진사마와 주혁쌤이었습니다. 빠이빠이.